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식물을 잘 키우기 위한 방법, 식물의 취향과 자생지의 환경 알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식물에게 필수적인 환경 요소, 햇빛, 온도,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식물을 어디서 키워야 될까요? 식물마다 빛 요구도에 따라서 양지식물, 반양지식물, 반음지식물, 음지식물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양지란 직사광선이 잘 드는 곳입니다. 사실 창문 한 겹, 방충망 한 겹만 통과해도 햇빛의 자외선은 많이 차단이 되고요. 그리고 창문에 붙어있는 수많은 먼지들로 인해서도 햇빛의 양이 참 많이 줄어듭니다. 양지식물이란 야외의 햇빛에서 아주 건강하고 예쁘게 잘 크는 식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양지란 창문이나 방충망을 통과한 햇빛이 종일 다섯 시간 이상 들어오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대개 해가 잘 들어오는 남향 창가입니다. 반음지란 여기에 속커튼 하나 추가된 정도? 창가에 키 큰 식물들의 통과된 그런 여과된 햇빛, 그리고 창가에 있는 사물이나 그림자로 인해서 햇빛이 들어왔다가 그늘이 됐다가 하는 그런 장소입니다. 보통 음지라고 하면 캄캄한 장소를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가드닝에서 음지란 그런 캄캄한 장소가 아닙니다. 햇빛이 들어오는 그 장소 바로 옆에 있는 그런 공간, 그러니까 밝은 곳인데요. 살짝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그런 정도의 장소를 가드닝에서 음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열대, 아열대 우림 식물들은 어디가 적합할까요? 반양지에서 반음지죠. 그렇다면 다육식물, 선인장, 이런 사막, 건조지역 식물들은 어떤가요? 양지에서 반양지에 해당됩니다. 햇빛 요구도가 강한 식물을 빛이 부족한 반음지나 음지에 두게 된다면 이 식물들은 연약하게 키만 웃자라게 됩니다. 이렇게 신장이 길어지는 것을 보고 식물이 잘 자란다고 좋아하시는 분이 간혹 있는데요. 그것은 단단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아니라 햇빛을 찾아서 목을 길게 빼는 것과 같은 거예요. 반면 강한 빛을 싫어하는 식물들도 있죠. 반음지, 음지가 적합한 식물을 양지에 둔다면 잎이 타버리고 맙니다. 내가 양지 식물을 음지에 뒀구나 하고 갑자기 이 식물을 양지로 내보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지에서 오랫동안 적응을 해온 식물을 양지로 옮길 때에는 반음지, 반양지 양지순으로 햇빛의 양을 점차적으로 늘려주시는 게 식물이 적응을 잘 할 수 있게 합니다. 식물은 광합성을 통해서 영양분을 생성합니다. 광합성을 하려면 햇빛, 물, 이산화탄소가 필요한데요. 결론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햇빛을 싫어하는 식물은 없다입니다. 광합성을 잘 하도록 하는 것이 식물이 건강하게 잘 성장하도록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 집에 햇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파악을 하고 그에 적합한 식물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우리 집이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향, 남동향이다. 그러면 원하는 식물 뭐 어떤 것이든 다 키우셔도 좋습니다. 만약 동향이나 서향으로 빛이 그렇게 잘 들어오지 않는다면 반음지 식물 위주로 키우셔야 되겠죠. 하지만 서향은 오후에 햇빛이 아주 뜨겁기 때문에 잎이 얇고 여리여리한 식물들은 잎끝이 탈 수도 있습니다. 북향이라면 내음성이 강한 식물들, 스킨답서스, 스파티필름, 테이블 야자, 산세베리아 이런 식물들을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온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식물도 사람이 지내기 편안한 온습도에서 잘 자라게 되는데요. 온대 식물들은 사계절을 겪어온 식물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사계절, 기온이 높고 낮은 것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열대, 아열대 식물은 어떨까요? 열대, 아열대 따뜻한 지역의 식물들은 십오 도에서 삼십 도씨의 연중 온화한 온도에서 잘 자랍니다. 겨울에도 빛이 잘 들고 따뜻한 곳이라면 겨울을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난방이 되지 않는 곳, 베란다 같은 곳에 있다면 최저 기온을 체크해 봐야겠습니다. 겨울이라도 낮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이라면 기온이 이십 도씨 가까이 오를 거예요. 하지만 새벽 기온이 십 도씨 그 이하로 떨어진다면 열대, 아열대 식물들은 성장을 멈추고 휴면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오 도씨 이하로 떨어진다면 그 종에 따라서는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육식물들은 더위, 추위, 기온 변화에 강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다만 겨울에 영하로 떨어질 때는 다육식물 몸이 얼어서 죽을 수도 있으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식물을 키우면서 제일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통풍, 바람인데요. 저는 미세먼지가 심한 날이나 아주 추운 날을 제외하고는 일 년 내내 베란다 창문을 활짝 열고 삽니다. 환기, 통풍을 하지 않으면 새로운 공기가 유입되지 않고 식물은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식물 잎 주위에는 항상 산소로 가득 차 있게 되죠. 공간의 공기가 순환이 되고 새로운 공기가 유입이 되어야 식물은 기공을 열어서 증산작용을 원활히 하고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광합성 공장을 돌리게 됩니다. 식물의 생육을 위해서 농가에서는 이산화탄소를 인위적으로 주입해 주기도 하는데요. 집에서는 창문을 자주 열어서 환기를 잘 시켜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창문을 열기 힘들거나 식물을 좀 많이 키운다 하시는 분들은 에어 서큘레이터, 공기 순환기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또 바람이 중요한 이유는 통풍이 불량하면 병해충이 잘 생깁니다. 물론 병충해는 식물의 유전적인 요인, 여러 가지 환경 조건, 병원균에 의해서 복합적으로 발생하는 것이지만 평소에 바람을 살랑살랑 잘 맞고 크면 해충으로 인한 피해는 크게 줄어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식물을 잘 키우기 위한 환경 요소, 빛, 온도, 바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정말 중요한 물, 과습이란 무엇이고 식물에 따라서 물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